자, 오늘은 달고나를 만들 거예요.
네.
누가 좋아하는 거죠, 이거?
제가
왜?
어, 달고나 뽑기에서
음,
뽑기를 하면 <laughs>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손태우는?
아, 저는 어, 만들고 같이 대결하는 게 재밌어요.
응. 어, 누가 이길까, 오늘?
저요, 저요. 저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자, 이거 뭐죠? 아빠?
설탕.
얘기해주세요. 설탕. 이거 뭐예요?
소다, 밀가루, 식용유.
소다, 밀가루, 식용유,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 달고나를 만들기 재료가 있어요. 그쵸?
네.
자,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처음에는 달고나
어, 자, 가스는 위험하니까 아빠가 조금 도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켜주세요, 아빠. 일단 처음에는 가스불을 어, 약하게 켜고요.
학생은 조심조심.
그 다음에 설탕을, 설탕을 두 스푼을 넣습니다.
이렇게만.
설탕을 두, 스- 어, 어, 조, 맞아.
불은, 불은 뜨거우니 어른과 함께 해야 돼요.
얼음과 함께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약불로, 자, 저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자, 약불로 저어줍니다. 자, 우리 손유민이 한번 해볼까요? 젓는, 젓는 거는? 빠르게 저어주셔야 돼요. 빠르게. 안 빠져나가게 조심하면서 해주세요. 음, 이렇게 안 빠져나가게 해야 되죠.
너무 빨리 했나? 네, 있습니다.
어, 유민이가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음, 빨리빨리 빨리 해야 돼요.
근데 이거 녹아야 되는데, 원래 왜 이래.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주셔야 돼요. 소- 설탕이 타지 않게.
오빠도 해볼래. 해봐, 해봐.
어, 오빠도 한번 해보세요.
네. 해볼.
어, 녹았다, 옆에.
오, 잘한다.
어, 이제 녹고 있죠? 서서.
조금만 좀 녹았어. 어, 조금 갈색이 보여요.
어, 갈색이 벌써 보여요?
갈색이 보이면 설탕이 조금 조금씩 녹는 거예요.
어. 점점, 점점, 점점 지금 보니까 녹고 있어요. 그쵸?
네.
네.
재밌겠다. 오늘 꼭 성공해야지.
자, 이제 아빠가 조금 도와주실까요? 자, 녹고 있어요.
와.
이렇게 녹을 때, 어,
녹을 때.
바로!
조금 더 녹아야 돼요.
네. 조금 더.
오, 이제 거의 다 녹았어요.
어, 좀 다 녹았어.
어, 다 녹았죠?
네.
그리고, 소다.
그럴 때, 어,
소다가 필요해요.
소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약불에서 빼주시고요.
네.
두, 두 번 콕콕 찍어주세요.
하나, 하나, 둘.
오.
둘.
그리고 비켜, 비켜.
자, 이제- 자, 이제 놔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 이게?
어, 이제 색깔이 좀 제대로 됐네요.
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바로 하면 안 돼요.
네, 30초가 지나야 돼.
맞아. 30초를 지켜주셔야 눌렀을 때 안 달라붙어요.
1,
그죠?
4.
음.
살살 떼볼까요, 이제? 우와, 잘 됐죠? 이제 뭐 어떤 색, 어떤 모양틀 할 거예요?
저는 바로 별을 해볼게요.
자, 별을 꼭 눌러주세요. 옳지. 가만히 좀 있어주세요. 가만히.
그리고 한 번 좀 됐어요.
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어, 가만히 더 꽉 눌러줘. 어, 됐어. 빼주세요.
하나, 둘, 셋.
우와, 완성! 하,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네.
네.
아주 예쁘게 잘 나왔.
자, 이제 다시 할 거예요. 이제, 자, 이거 저어주세요.
내가 이길 거야.
너도 볼래?
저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자, 오빠가 이거 한번 저어볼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오빠. 응.
달고나 냄새 맡아.
오빠 앉으세요. 앉아서 해주세요. 앉아서. 어, 괜찮아요. 항상 불은 조심히.
심하다.
괜찮아.
조금 조금씩 해주면 돼.
천천히. 재밌어요?
네. 달고나야 빨리 녹아라.
빨리 녹아야 돼요?
네, 빨리 녹아야 재밌어요.
음. 뭐가 재밌어요?
그리고 유민이랑 대결을 할 거예요. 똑같은 걸로 해가지고 대결.
아, 별로 똑같이 해갖고 똑같이 누가 더 잘하나 할 거예요?
네.
네.
오늘의 그러면은 승자, 승자한테 패자는 뭘 해줄 건가요?
패전을 해달라는 걸 하나 해줄 거예요.
뽀뽀하게 하자.
뽀뽀.
아, 싫어요.
뽀, 뽀뽀 싫어요?
뽀뽀하기.
네.
왜 싫어요?
좋아요.
싫어요.
전 좋아요.
오빠는 좋다는데 왜 유민이는 왜 싫어요?
오빠 냄새 입지.
오빠 냄새 지독해요?
양치를 왜 아까도 했는데?
아빠, 오빠 양치했다는데요?
그래도 입냄새가 나요.
이게 예?
눌러주세요, 꽉. 응, 아빠랑 해봐.
꾹. 오.
우와, 이제 좀 기다려주세요. 이제 모양틀 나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릴게요.
재밌게.
재밌겠어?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겨서 뽀뽀를 할 거야.
이- 태훈아, 뽀뽀를 하는 게 아니고 뽀뽀를 받는 거 아니에요?
아유.
네가 할 거야?
아니요, 제가 할 거예요.
아, 네가 할 거예요.
아, 유민이가 할까, 제가 할까? 유민이가 하는 게 더 나아.
좀 기다려야지 뗄 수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됐다.
유민이 거는 되게 뚱뚱해요.
돼지!
돼지예요?
전 날씬이에요.
어, 맞아. 오빠 닮아 날씬이고, 유민이는
엄마와 아빠예요.
엄마 아빠예요?
네, 엄마는 날씬하고 아빠는 뚱뚱.
아빠도 날씬한데요?
거의
아빠는 배만 뚱뚱한데요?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네.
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우리 태훈이부터.
어, 태연이는
아주 예쁘게.
아주 예쁘게.
뚱뚱해요.
<laughs> 유민이 거는 뚱뚱해요.
짜증.
<laughs> 우리 유민이 거가, 유민이 같은데요?
아니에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우리 신중하게 해야 돼요. 왜냐? 벌칙 있죠?
네.
태훈이는 뽀뽀하기.
꿀밤.
네.
아니에요, 꿀밤.
아니야. 유민이는 아까 뭐였어요?
놀아주기.
소꿉놀이였잖아요. 왜 자꾸 바꾸세요, 아줌마. <laughs> 자, 이제 시작! 어, 시작과 동시에 오빠는. <laughs> 오빠 망했는데요?
아니, 할 수 있어요.
아니요, 벌써 망했어요, 오빠는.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망해요?
어, 조금만, 조금! 됐어요.
우와.
조금 됐어요? 자, 오빠 찬스 줄까요, 찬스?
네.
오!
자, 오빠는,
제발 찬스 주세요.
바로 됐어요!
어, 찬스가 없어졌어요.
바로 됐어요.
얘 뚱뚱한 거 우리 망친 걸로 한번, 우리 뚱뚱한 거 망친 거 한번 해볼까요?
바로 됐어요!
이걸로? 이걸로 한번 해보세요. 제 도전! 어떻게 시작과 동시에 망칠 수가 있죠?
저도 비,
어, 이거 안 들어가요, 뚱뚱해서.
안 들어가요?
네, 다른 건가?
유민이처럼 해보세요.
어, 안 들어가요.
살살 해야 돼요.
어, 뚱.
우리 유민이가 뭐 할 줄 아네요?
네, 조금 할줄 알아요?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제가 어떻게 했냐면, 봐봐요.
응.
저는,
어떻게 이렇게 잘 알죠?
저는 이렇게 하고, 봐봐요.
오빠 신중하게 하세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하고
한번 망쳤어요.
어, 어.
했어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좀 부러졌어요.
또 망했나요?
아이, 진짜.
신중하게 해주세요. 또 망했네요.
네.
<laughs> 오빠는, 오빠 탈락!
오빠 탈락!
자, 우리 유민이만 일단 봅시다.
아, 뚱뚱한 게 어려워요, 저는.
천천히 해주세요, 유미.
전 빨리 해도 괜찮아요.
왜요?
빨리 해도 제가 이기거든요.
와. 너도 망한 건 찬스 끝이야, 그러면.
아니야, 난 찬스 한, 한 번 더 기회가 있어.
찬스 기회가 없어요. 우리 이거 망친 것까지 했거든요.
엄마! 안 돼! 조금, 좀,
오빠는 그냥 일단 먹고 있어요.
성공했어요!
일단 망했으니까 먹고 있어요. <laughs> 먹으세요, 그냥.
성공했어요!
<laughs> 일단 소꿉놀이는 예약이에요. 동생 놀아주세요.
네.
어, 우리 유민이.
안 돼, 안 돼, 안 돼!
유민이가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어, 우리 손유민이가 잘하네요.
졌다, 이건.
우와.
어.
짜잔! 유민이 성공!
야! 저번에는 내가 이겼는데 오늘은 또 이겼네? 미안!
자, 우리 유민이가 이렇게 해서 달고나 뽑기 이겼습니다!
묶기, 대를. 묶기를 이겼습니다.
축하해요!
나있다.
음. 유민아, 근데 이겼으니까 오빠한테 뽀뽀 한번 받을래요?
아니.
한 번 받아.
아, 싫어요.
한 번만 해줘.
아, 싫어요. 오빠 있는데 쉽잖아.
<laughs>